바이바이. 뭐야? 뭐야 귀여워. 그러면 연성질이 없는 거 다 도트를 한번 찍어보자 해서 시작한 고구몬. 이거만 올리긴 그래서 진화시켜보았습니다. 아, 내려보기 좀 무서운데? 테이라 진화시켜줘. 테이라. 고구몬 진화! 어떻게든 고로시 한 번 더 해보겠다고 스컬 그레이몬으로 진화시켰다가 피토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요? 앞으로 나한테 안 걸리게 조심하라고 전해주세요. 걸리기만 해봐. 이 뼈다구의 부품으로 만들어줄 것이야. 다치기만 해봐. 맞아 맞아. 키 차이 많이 나면 주기도 하고. 저 키 짱 커요. 나, 나, 나쁘지 않아. 내 키, 내 키 그렇게 작지 않아. 약간 오해가 많이 생겼는데 저 기분 좋으면 키 백육십까지는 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자꾸 땅콩땅콩 해가지고 울적해가지고 백오십팔이긴 한데 땅콩 소리 안 들으면 백육십까지 잘합니다. 아, 큰 편이에요? 그럼 베리 언니 뭔데요? 내가 땅콩이면 베리 언니는 땅콩 부스러기야 뭐야?
베리는 요정이야.
왜 나는 요정을 안 취급해줘요? 나도! 나도 요정 취급해줘! 나도 요정 취급해줘! 땅콩의 요정은 싫어요. 다른 거. 나도 요정 시켜줘. 나도 나도 요정 할래. 나도 요정 시켜줘. 아, 요정은 솔직히 그렇긴 하다. 저는 신이 좋아요. 귀신 말고 봉신 한번. 무슨 뭐 방금 뭐라고 했어요? 방금 뭐 했... 뭐라고 했어? 빨리 자백해. 그거만 생각하세요? 노숙자 컨텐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길거리에서 동냥도 할 거예요.
어차피 며칠 뒤에 다시 들어올 거면서.
아니, 안 돌아갈 거야. 근데 맞네. 내가 가출하면 밍언니만 더 좋아할 텐데. 가출하지 말아야겠다.
밍이만 좋아할까?
어떡해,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나 속상해.
울어라.
근데 울으라고 하면 눈물이 쏙 들어가. 고마워 언니. 덕분에 눈물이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저는 울어라 하면 지옥의 참마도 하면서 눈물이 안 나거든요.
그래도 안 사랑한다 여름아.
안, 안 사랑한다고. 난 언니 사랑하는데 언니는 안 사랑한다고 하고. 나 언니 생일날 노쇼할 거야. 빨리 변명해.
그러면 사랑한다 여름아.
난 안 사랑해. 고마워. 자, 다음 노래 뭐 들어볼까?
요.
<laughs> 지금 연날리려고 했지? 말해봐.
아이고 누가 여기에 압정을 떨어뜨려놨어.
아, 나는 안경 올려야지. 나는 안경을 올려야지. 어, 오! 어, 아니에요. 저 네 번째 손가락 피고 있었는데 갑자기 혼자 감긴 거예요. 나 네 번째 손가락 있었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네 번째 손가락을 피고 있었어. 아니야, 언니, 오해야. 오해야. 새끼 손가락만 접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같이 됐어. 아니, 잠깐만요. 오해예요. 오해, 오해예요.
나 버튜버 아프리카
난 그냥 압정을 주웠을 뿐인데.
아, 오해야.
언니 울러갈게. 진짜 상처받았어.
아니, 아니, 언니, 그게 아니라 진짜 오해야, 언니.
제대로
나는 새끼손가락만 접고 싶었다고. 이 케이크, 이, 아!
재밌게 노는 와중에 별을 왜 가을에 재, 재배하냐고요? 별, 별의 작물이 없어서.
쌀쌀했어.
쌀쌀해서? 어디 갔지? 아, 다녀오세요. 그러면 저도 개그 하나 내겠습니다. 립스틱이 햄버거 가게에 가서 햄버거를 시켰는데 다른 게 나왔어요. 그때 립스틱이 할 말은 나 버건디. <laughs> 립스틱이 버건디색이라 버건디라고 한 거예요. 우유가 아프면 뭐라고 할까? 앙팡. 소가 불에 타면 뭐라고 할까? 탄소. 엄마가 길을 잃었다면 맘마미아!
여름아, 혹시 지금부터라도 누나라고 불러야 되면 말 좀 해줄래?
여러분, 저 마흔 살이라고 했죠?
우리가 미...
알아서 호칭하세요. 누나라고 해야지!
안녕 나 강...
무슨 마흔 살이 아줌마예요? 노인이 미끄러지면 미끄럼.
여기 국민학교 동창회인가요?
어쩔 거냐고! 국민학교 동창이냐고요? 아, 얘들아, 어서와, 어서와. 아유, 얘들아, 오늘 그 산 두 개 건너오니까, 야, 고생이 많았다. 야, 나 진짜, 야, 나 버선 신고 왔잖아. 아, 진짜, 아, 미칠 뻔했어. 아, 은도시락 좀 꺼내봐. 채팅으로 다 같이 서로 얘기하고 있어.
아, 가둔 시선에 갇혀있는 건. 오, 이제 되네!
잠깐만, 베리 언니, 천재야? 이거 너무 재밌어 보여. 잠시만요. 아, 아, 야마할!
하지 말까? 그치만 하고 싶은 걸. 아, 한번 시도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라빠빠라드띠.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아차짜라 비리디 빠라디리비리비리 스단단도 빠리빠빠빠 빠리빠리빠리 비리비 스탠댄댄단도 야바린간댕간데 야로 마가바 두구두구두구두구 대야부 리빠린단덴나도 타카타카타카 두구두구 대야부. <laughs> 코리안 알자티비 내자시.
머리에 시침분침 파닥거리는 거 와우. 또 일주일 뒤에 봐도 뿌듯하게 할 수 있게 하자를 단 하루 만에 뽀개버린 썸네일이지만 왼쪽에 쥐어짜지는 여름인형에게 자꾸 정이 갑니다. 좋진 않지만 미워할 수 없는 썸네일. 안 나오겠지만 멤버들 다키마쿠라 이쁘게 나왔는데 여름이면 저 모양이면 웃기겠다. 인정합니다. 근데 만약에 나오면 재밌겠다. 약간 비공식 굿즈 같은 개념으로 다키마쿠라 나오면 재밌겠다. 여러분, 다키마쿠라가 뭔지 아세요? 아, 대충 끌어안고 사는 그런 인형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에 이렇게 나 이렇게 사람 그려져 있는 그런 약간 인형이거든요. 근데 멤버들 다 이렇게 이쁘게 엄청 이쁘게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포즈 취하면서 완전 이쁘게 이렇게 나왔는데 가운데서 여름이 혼자 이, 이 버전. 나 혼자 이렇게 나와 있어. <laughs> 샌드백이라뇨. 왜 이걸로 프로레슬링 데뷔해? 소중히 아껴줘야지. 아! 야!
야! 이게 뭐가 최순실이에요? 얘 코 왜 나만 조용히냐고 너! 아니 진짜 화가 나가. 이딴 게임 다 지나네! 이딴 게임!
안녕하세요.
아! 야!
뭐야 레팅보랑 공익대 데모택 왜?
너 뭐라 그랬어? 지웅아, 너 뭐라 그랬니? 지웅아? 지웅아, 너 지금 뭐라 그랬니? 지웅아, 대답 좀 해보라고! 지웅아! 왜, 왜, 왜? 어머머, 어머, 미안해, 씨발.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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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라고 한 거지? <laughs> 아, 저 C, C라고만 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C까지 했어요. C까지. 아, 안 들은 걸로 해줘. 아, 아이돌로 지켜줘. 아, 아이돌로 지켜.
뭘 지켜줘. 원래 이 세상은 혼자서 살아가는 거야. 혼자서 지키는 거야. 어? 알겠어? 뭘 지켜달라 그래. 그런 어? 나약한 소리 하지 마.
아, 아 근데 발이라고 안 했어.
뭐야?
발하고까지 했어. 발이라고 안 했어. 그러니까 저 욕 안 한 거예요. 저 발까지 얘기 안 했어요. 아무튼 그래요. 맛있는 발을 얘기한 것 뿐이에요. <laughs> 바예요. 바.
아니 씨발! 이 씨발! 이 씨발! 아니 씨발!